안녕하세요. 오늘은 울산으로 벵에돔 낚시를 왔습니다. 날씨가 되게 좋아서 기분 좋은 낚시를 했어요. 우선 채비는 가볍게 제로찌 채비로 했고요. 목줄도 가볍게 1.25를 쓰고 좀 짧게 줬어요. 2.5m 정도. 여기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아서 미끼는 파래새우를 사용해서 공략했습니다. 자, 캐스팅을 해주고요. 줄을 적당히 풀어준 다음에 벵에돔 낚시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죠. 밑밥을 투척해줍니다. 저는 초록색 밑밥을 좋아해서 초록색깔 빵가루에 초록색 파우더를 이용해서 배합을 했습니다.
와, 씨.
낚인 줄 알았는데
아, 밑밥 치다 놓쳤네, 타이밍. 아.
밑밥 치다가 찌 들어가는 걸 못 봤어요.
왔어? 왔어?
옆에 아버지께서 먼저 한 마리 히트합니다.
왔어? 이야. 오.
꽤 힘을 쓰는 녀석. 나온 녀석은 벵에돔입니다.
우와. 딱 여기죠. 아.
옆에 계신 조사님도 한 마리 히트합니다. 낚싯대 휨새가 멋집니다. 끌려나온 녀석은 괜찮은 씨알의 벵에돔입니다. 다시 미끼를 끼우고요. 저는 이제 머리 쪽으로 끼우는 거를 좀 선호해요. 머리가 없으면 왠지 입질이 더 안 오는 것 같아서.
밑밥도 꾸준하게 계속 쳐줍니다. 벵에돔이 떠오르다가 안 떠오르다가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밑밥을 쳐줍니다. 히트! 벵에돔이 맞는 것 같긴 한데 그렇게 힘을 쓰진 못합니다. 딸려나온 녀석은
감사합니다.
아주 작은 씨알의 아기 벵에돔입니다. 오늘은 아기 벵에돔도 되게 많이 잡았어요. 저한테 왜 이렇게 많이 걸려 낚여왔는지. 자, 방생해줍니다. 한 마리 더 히트!
완전 끌고 들어갔는데 들어갈 동안 챔질을 안 해. 와, 제대로 했습니다. 커? 어때, 커? 오, 좋아. 이야. 오.
또 벵에돔이 끌려 나옵니다.
25.
이제 갈 시간이 됐네요. 오전 낚시를 하고 갯바위 청소를 하고요. 물고기를 담습니다. 오늘 그래도 꽤 많이 잡았어요. 전 이제 30cm급 벵에돔도 한 마리 잡았고요. 내만권에서 하는 벵에돔 낚시인데도 손맛을 제대로 봤습니다.
다 있어?
저는 이렇게 물칸에 살려서 기포기를 틀어서 집에 가지고 가는 걸 선호해요. 회를 떠먹어보니까 이렇게 가져가는 게 제일 싱싱하고 좋더라고요.
집에 도착해서는 고기 손질을 합니다. 우선 비늘 먼저 벗기고요. 비늘 벗기기 전에는 일단 피를 먼저 빼야겠죠. 이렇게 쓱쓱 손질을 하는데 칼을 안 갈아놔서 그냥 일반 주방 칼로 하는데 칼이 너무 안 드네요. 자, 이렇게 포를 떠서 회 한 접시를 준비했습니다. 역시 낚시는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하죠. 생와사비를 올려서 간장을 찍고요. 한 점 먹습니다.
음.
역시 회는 항상 맛있죠?
괜찮지? 음.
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